초등학교 5학년 초등학교 어? 5학년이면 어? 지금? 2년 돼가요 2년 돼가는데 어? 어? 만 2년도 작... 안 됐는데도 와, 불구하고 진짜. 지금? 와. 대회 주니어 대한민국 오. 올림픽 효자 종목의 초등학교 전국 <laughs> 최정상권 선수가 된 거예요? 네 오늘 이 자리에 어머니, 아버님, 가족분이 나오겠습니다 일단 박수로 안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버님, 평소에 우리 은지는 어떤 딸입니까? 제가 이제 딸이지만 아들같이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<laughs> 아주 이렇게 그냥... 제가... 예쁘고 아 아버지 네. 이제 믿으려면 가족인데 가고 얼마나 이렇게 예쁘고 번듯하고 지 이렇게 예쁜 딸인데 아들처럼 그렇게 키운다니요. 민지가 평소에... 네. 아들로 이제 태어났으면 이제 좋겠다고 늘 얘기를 하고 아, 다녔거든요. 네. 그렇게 얘기했어요. 아주, 아주, 아주 옛날에. 아, 옛날에. 아니, 지금은, 아니, 지금은 아니야. 아니, 아, 그럼 그래. 그래. 하루에 그러면 이제 몇 시간 정도 훈련을 해요. 하루에 뭐 기본적으로 세네 시간은 기본이고요. 예. 그 시합 주간 때는 뭐 주말, 뭐 토요일, 일요일도 열 시간 정도씩 와. 훈련을 하고 하거든요. 와. 거기 하고 싶다는 생각 안 들어요? 언제가 제일 힘들어요? 언제? 설이나 추석 같은 때한 어. 사일, 오일 정도 휴가 받고 나서 쉬다가 운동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. 근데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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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만 알것 같아. 앞으로 어떤 꿈을 가지고 있습니까? 저는 세계 랭킹 1위가 되는 것이다. 아 세계 챔피언. 감독님, 우리 두 주인공에게 응. 영혼이 잊지 못한 지칠 때마다 에너지가 될수 있는 연습 경기를 한번 이렇게. 자, 세상에 아는 여러분 아주, 그 특별한, 게게 아주 특별한 경기, 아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! 예아 자 이제 아주 특별한 경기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. 먼저 저희가 이 경기를 위해서 스타킹 중계석을 준비를 했습니다. 네 알겠습니다. 어찌 아, 됐든 아, 네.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이 김종민 씨와 오늘 한번 경기를 <laughs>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말씀드린 순간 어, 경기가 시작이 되겠는데요. 우리 이은재 아, 선수 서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예. 자 긴장되고 있습니다. 네. 좀 자, 길게, 진짜 들어왔습니다. 경기. 길게 들어왔습니다. 경기. 길게 들어. 살짝 넘겼고요. 응,

마이크 내려놓으세요. 예 아, 네. 네. 어, 가지고. 자 나경민 선수 지금 긴장했습니다. 자1대요 네. 지금 어 역시 아프죠 지금 몸 감속 천당이세요. 넘어. 언더. 메시. 패턴이구요. 패요패요이겨와 이거 라인업 했는데 아 들어가 했는데 아어자 이렇게. 잘했어 요했어눈어요 이대로 공격 실패로 나경희 선수가 일점을 얻었습니다. 아, 1점입니다. 언제야? 언제야 과감하게 스매시 과감하게 때려요. 어포널 쪽 보고 공간을 바라 공간을. 아, 어, 우리 감독이 강한 거잖아 학점을 이 여기 실을 많이거든요. 그렇죠. 좋습니다 플레이. 녹 녹김 선 할게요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길게 넣고요. 짧게 넣습니다. 다시 길게 넣죠. 좋아요. 길게 들어. 좋아요. 길게

아, 사실 그만큼 긴장을 네, 했다는 그래. 거예요 이인 조수가 3 아, 3이고 지금 네. 방비에서 네, 뭐할수 없습니다. 아, 네. 아, 아 네. 지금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여기는 아, 지금 SBS 통촌동 특설 말한 순간 조그만 헤이트는 치는 그렇죠 왼쪽 오로 오자 오이크페이 스매시 잠수 그렇지. 잠수 그렇지. 짧게 놨죠 짧게 놨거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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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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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짧 짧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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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스페시스매스 아, 아! 아, 아! 아, 정말 삼대3에서아 아! 아! 이거 아, 야 사... 아, 정말 3대3에서아 이거 대삼대삼 라경민 선수가 점수를 냈습니다 좀아 보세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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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.. 아, 좀 보세요 아 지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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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흥분해서 봐야 아, 니다